한국항공우주산업 케이에이아이가 개발한 FA fifty 경공격기가 필리핀에서 또 한 번 선택받았습니다. 이번 계약은 총 십이 대, 약 구천칠백억 원 규모로 이미 초도 납품된 십이 대와 더불어 총 이십사 대의 전력이 확보됩니다. 이번 수출은 단순한 물량 확대가 아니라 전력 증강을 위한 이 차 도입 계약이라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FA 오십은 한국 공군에서도 운용 중인 기체로 고성능 전투기와 훈련기의 기능을 모두 갖춘 다목적 플랫폼입니다. 특히 FA 오십은 기체 안정성, 무장 운용 능력, 정비 효율성 등에서 동급 경쟁기 대비 높은 점수를 받고 있으며 작전 반응 속도와 유지 비용까지 고려한 가성비 전투기로서의 이미지가 확실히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필리핀 국방부는 FA 오십은 실전에서 성능이 이미 입증된 기체이며 정비 훈련 무장 시스템까지 포함한 통합 패키지 수출 조건이 결정적인 선택 요인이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번 계약을 통해 한국은 동남아시아 공중전력 시장에서 주도권을 확고히 다지는 데 성공했으며 현재 말레이시아, 태국, 인도네시아 등 주변국들도 FA fifty 도입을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FA 오십이 현지 작전 환경에 맞춰 다양한 개량형을 제공할 수 있다는 유연성도 긍정적인 평가를 받는 요인입니다. 정부는 이번 수출을 단순한 방산 실적으로만 보지 않고 방산 외교와 국방 협력 체계 확대의 출발점으로 삼고 있습니다. 향후 이 기체를 기반으로 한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중형 전투기의 수출 가능성도 염두에 두고 있으며 이는 한국 항공산업이 글로벌 시장에서 훈련기부터 전투기까지 일괄 수출 라인업을 구축하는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FA 오십은 이제 단순한 경공격기를 넘어 한국 기술력의 아이콘이자 수출 플랫폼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이 흐름 결코 작지 않습니다. K방산의 하늘을 지배하는 힘, 여러분과 함께 지켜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